야, 이거는 혁명인데? 우리가 혁명을 일으켰네? 성공하면 혁명, 실패하면. 야, 여기는 무슨 예술의 전당 로비 같다. 여기가 이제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 학과인데, 사실 뭐 디지털 미디어 하면은 제가 또 70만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저를 빼고 얘기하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뭐 아까까지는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였다면 오늘은 좀 아는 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서영락 대리, 나를 빼고 디지털 미디어를 논하면 화가 많이 나죠. 여기 뭐 교수님이나 안 계시나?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윤 씨. 네, 재윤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어떤 학과죠, 여기는?
예, 저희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학과는 다른 디자인학과와는 조금 다른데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최신 기술이랑 접목해서 세상을 바꾸는 작업을 합니다.
세상을 바꾼다고요?
예.
아니, 들어오면서 보니까 뭐 전시도 이미 하고 있더라고요.
네.
어떤 거 전시하는 거예요?
인터랙션 디자인이라는 수업을 통해서 오늘 전시를 준비하고 있는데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아, 예.
예, 여기는 저희 인터랙션 디자인에서 학생들이 만든 결과물을 시연하는 장소인데 이 프로젝트 한번 소개를 직접 학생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동계 패럴림픽 홍보를 위해서 파라 알파인 스키와 파라 바이애슬론을 VR 게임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학생들이 만든 거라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든 거예요?
패럴림픽이기 때문에 경기에 대해서 자세한 상세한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서는 직접 기획을 하고 구현을 해야 됩니다.
아, 확실히 패럴림픽이다 보니까 시점이 좀 다르네요. 일반 스키 게임이랑.
좌식 스키라고 하지 쪽에 장애가 계신 분들이 스키를 타는 겁니다.
네.
팔만을 이용해서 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다시 그거 집으시면 됩니다.
네.
앞으로 좀 더 스키를 밀어서, 예.
네. 가서 두 개를 잡고 왼쪽 오른쪽은 고개로 하는 건가요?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 학과인데 음식도 하나요, 여기? 마법의 샌드위치.
제가 맛있는 샌드위치를 드리면 너무 좋은데, 근데 그거보다 더 의미 있는 작업을 한 친구가 있는데요.
네. 오, 그래요?
이거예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학생이 만든 건가요?
이거는 저희가 ADHD 아동을 위한 인터랙티브 동화 컨텐츠입니다. 자, ADHD 아동들에게 보다 효과적인 치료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제작했고요.
네.
한번 체험해 보시겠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타이밍에 맞춰서
네, 타임에 맞춰 점프를 뛰시면 되고요.
좌우로 점프해보아요.
아, 요렇게 가는 거네요?
카메라 기준 좌우로 점프 뛰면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실패했을 때는 타이밍에 맞춰서 제자리 점프를 해봐요.
아, 제자리 점프.
이제 위쪽 타이밍 바에 맞춰서 주황색 칸에 들어가서 뛰면 됩니다.
오른쪽.
네, 맞습니다.
아, 잠깐만. 제자리 점프. 제자리. 제자리. 아! 아! <laughs> 제발. 아니, ADHD 아동이 이거보다 높게 뛸 수가 있다고요? 으아! 너가 해봐. 어? ADHD가 올 것 같은데 어떡하죠? 왼쪽. 어? 이거는 근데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이거는 이제 Azure Kinect이라고 모션 인식 센서이고요.
사람만 인식하나요?
네, 사람만 인식하고.
사람으로 인식이 좀 안 됐나 내가?
제 명암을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형태의 확인.
오, 수업 중이셨구나.
재율님.
여기는 무슨 수업하는 데죠?
네, 여기는 디지털 스튜디오라고 해서요. 디지털 영상 제작에 필요한 실무 경험을 학생들이 쌓을 수 있는 곳이에요.
스튜디오군요, 여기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조명 장비 그리고 촬영 장비들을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거를 활용을 해서 다양한 촬영 기법들을 실습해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저도 사실 유튜브를 좀 조그맣게 하거든요. 그래서 배우고 싶은데 시간이 안 되니까 저는 그냥 여기서 혼자 좀 놀다 가겠습니다. 마음대로 진행하시죠. 사실 이 크로마키 스튜디오라는 게 상상의 나래를 잔뜩 펼칠 수 있는 그런 공간 아니겠습니까? 정상은 아직 먼 거냐? 자기야, 사랑해. 응? 자, 으짜, 으짜. 저글링. 우와! 여긴 뭐예요?
예, 이 공간은 저희가 cave room이라고 부르는 공간인데요. 총 10대의 프로젝션을 사면의 벽을 이용을 해서 3개의 벽과 바닥까지 이렇게 프로젝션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나오는 이 영상도 학교 학생들이 만든 건가요?
그럼요. 학생들이 이렇게 만든 영상을 가지고 실감 콘텐츠를 체험을 할 수가 있는.
학교 안에 이런 게 있는 게 청주대학교밖에 없나요?
전국에 몇 개 없습니다.
그럼 여기가 그냥 이렇게 전시하는 데가 아니라 실제로 수업도 듣고 강의도 듣는 데죠?
수업을 하고 이제 제작한 영상들을 여기서 학생들이 직접 시연해 볼 수도 있고.
여기서 직접 이렇게 수업 듣고 하면은 뭔가 영감이 더 잘 떠오를 것 같아요. 오! 아, 드디어 이제 또 제대로 된 조별 과제를 할 수 있겠네. 이름이 혹시 생명이?
박생명이야. 어, 라이프.
라이프? 박라이프? 나는 재율이라고 해.
아, 반가워.
반가워.
<laughs>
오늘 나랑 같이 발표하는 거 맞지?
맞지?
같이 좀 조사한 거를 어떻게 발표할지 얘기를 좀 해볼까?
내가 거의 다 하긴 했는데 말해줄게.
같이 한 거잖아, 우리.
아, 일단 우리는 IoT 기술을 기반으로 실시간 조작이 가능한 영상을 발표할 거야.
다이어트.
사물 인터넷 기술인데 아두이노라는 센서를 이용해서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우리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AI 감성 구슬이 뜰 거거든.
고민을 해결해 준다고?
버튼마다 고민이 다른데 행복한 고민, 화난 고민, 슬픈 고민이야.
혹시 생명이 술 많이 먹어?
어, 나 술 많이 먹어.
아, 그래? 손을 너무 떨길래. 나는 행복한 고민.
행복한 고민?
오늘 저녁 뭐 먹을까 이런 건 행복한 고민이잖아. 어떤 맛있는 걸 먹을까 이런.
근데 근데 약간 너무 추상적인 거 말고
야, 이거는 혁명인데? 우리가 혁명을 일으켰네? 성공하면 혁명, 실패하면 나는 오늘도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한데 뭘 먹는 게 좋을까?
고민이 애매하긴 한데 너의 행복한 고민은 새로운 시작의 시작이니 여정을 기대하며 한 걸음씩 나가길 응원 이런 식으로 해답이 뜨는 거야.
고민이 애매해 이게? 아, 이거 약간 그런 거네. 고민 해결해주는 책 같은. 나오는 음악들은 뭐야 그럼 지금?
내가 그 어울리는 감정에 따라서 음악을 따로따로 넣어놨거든.
이거를 너가 만들었다는 거 아니야.
어, 꿈이 되게 크긴 한데 혹시 롤 해, 롤?
앞으로 어느 쪽에 취업하고 싶어? 아, 롤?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오, 롤의 그 라이엇 회사라는 쪽의 게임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해보고 싶어요.
다른 친구들은 또 어느 쪽으로 지망해?
앱 디자인 쪽 지망하는 친구도 많고 영상 제작 쪽 지망하는 학생들도 많고.
되게 우리 삶에 밀접해 있는 것들로 가는 거네? 그럼 이따가 발표할 때 내가 뭐 하면 돼?
내가 이 작업을 설명할 테니까 너는 너의 고민을 말해줘.
나는 그 정도 역할밖에 없는 거야? 근데 이래놓고 너만 이름 넣는 거 아니야?
오늘은 2인 1조로 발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율 학생하고 박생명 학생이 발표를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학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희 조는 여러분들과 차원이 다른 발명품을 발명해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컴퓨터나 깔짝이시겠지만 인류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고민을 말하면 그 고민에 대한 해답을 말해주는 AI 구슬을 만들었습니다. 아두이노 센서와 터치 디자인 프로그램을 연동했는데요. 감정과 관련된 고민을 말을 하면서 버튼을 누르면 그 감정에 대한 해답이 나올 겁니다.
자, 저희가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세 가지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고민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화나는 일을 누르면 화면이 빨갛게 되는 이유가 있나요? 혹시?
그냥 정했어.
인사이드 아웃의 그 버럭이도 빨간색이잖아요. 아시죠? 인사이드 아웃 보셨어요, 교수님? 누구랑 보셨어요?
혼자 봤습니다.
연애 안 하세요, 교수님?
나는 왜 혼자 영화를 봤을까요?
이 슬픔이 너를 정의하지 않으니 조금씩 마음의 평화를 찾아가길 바래.
박수 주세요. 이로써 교수님은 마음의 평화를 얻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학과 너무 재밌네요. 체험할 것도 너무 많고 오늘 나는 잠깐 체험했지만 앞으로 이제 전도도 굉장히 유망하고 그리고 더 커질 거 아니야, 이 산업은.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학과 정말 손에 꼽을 만하다.
완전.
그리고 생명이한테 잘 보이면 본인의 얼굴을 딴 롤 캐릭터가 나올 수가 있어, 그지?
맞아.
우리 정상에서 만나자.
화이팅.
갈게. 가시죠, 교수님. 인사이드 아웃 2 보러 가시죠.
네.
수업 끝나셨죠?
네.
네.